습관이 이거 뭐면 응, 응, 응.
이거요?
<laughs>
<laughs>
습관이란 게 무서운 거더군. 습관이 진짜 무서운 거죠.
왜 한 거야?
습관이란 게 무서운 거더군.
근데 다리 떠는 게 걱정될 만큼의 습관인가? 다리 떠는 습관 갖고 있는 사람들 진짜 많지 않나요?
다리 떠는 게 나쁜 거는 아닌데 시험 기간에 신발 주머니가 옆에 걸려있잖아요. 다리를 계속 떠는 거야. 다다다다다 하는데 신발 주머니 그 비닐 소리가 샤샤샤샤샤샤샤샤샤.
네.
와, 근데 시험 시간인데도 그 친구 진짜
초등학생들은 앞으로 학교에 신발 주머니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선생님도 다리를 좀 떠시잖아요.
저는 많이 떨죠.
근데 떨면서 누군가에게 뭐 피해가 갔다던가 그런 뭐 일이 있으셨어요?
지하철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갑자기 제 다리를 탁 잡는 거예요.
<laughs>
그만이요! 그만이요! 진짜 그랬어, 저한테.
Oh my god. 그래서 선생님은 다리 떠는 습관을 고치셨어요?
저는 많이 안 하죠. 근데 이게 막 뭔가 깊게 생각하거나 불안해할 때 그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떠는 것도 모르거든요, 사실.
자기 습관을 자기가 알기 어렵긴 해요.
맞아요.
맞아, 누가 얘기해주지 않으면
이거는 제가 영상을 다 돌려보잖아요. 제가 몰랐던 습관이 있더라고요. 막 계속 막 이러는 거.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중요한 건 당상하는 그 기간 동안
습관이란 게
출을 해본 적이.
친구한테 돈을 빌린 상황이 이제 썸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무서운 거더군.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직도 너의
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첫 촬영이어서 이 불안해서 그런 거였거든요. <laughs> 정말로 부장님한테 보고 드릴 때 저희 부장님이 갑자기 스탑 딱 누르더니 정훈아 좀 이런 것 좀 안 하면 안 돼?
모르셨겠지만 우리가 스파르타 쌤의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여기다 추를 한번 달아볼까 <laughs> 아니면 이렇게 본드로 붙여볼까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laughs> 욕하는 습관도 있어요.
아, 맞아요. 그것도 습관이 돼요.
뭐 할 때마다 상스러운 욕을 많이 하죠. 근데 사실 저도 원래 욕을 많이 했던 사람인데 군대 갔다 와서 엄청 심해졌어요. 전역을 하고 나서 대학교 후배들, 여자 후배들 특히 만날 때 C로 시작해서 G, 뭐 발 이렇게 다 끝나는 거예요. 너무 거부감을 느끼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제가 이런 일을 하면서 고친 습관이거든요. 그거 안 좋은 습관이죠, 욕하는 거.
저도 그래요. 저도 욕을 하는 안 좋은 습관이 있었어요. 근데 제 직업이 청소년 지도사가 된 후부터는 노력도 많이 하고 긴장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는 말도 한두 마디도 못할 정도로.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는 욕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팔짱 끼는 습관이 있거든요. 이런 거는 방어 기제에서 온대요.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는 저는 항상 이렇게 팔짱을 끼더라고요. 불안 증상이거든요. 손톱 물어뜯고 그리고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불안 증상인데 그런 거를 인지를 하면은 노력을 통해서 충분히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런 걸 조금 기분 나쁘지 않게 말해줄 수 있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그쵸. 정말 말해야 되겠다고 필요할 때 한 번만 말하고 그리고 나서 또 시간이 지나서도 계속된다면 한참 뒤에 내가 그때도 얘기한 적이 있었지만 이거 고치기 어렵니? 해서 조언하는 방법이나 고칠 수 있는 방법 같은 거라도 알려주는 게 낫지 계속 야 이거 하지 말랬잖아 아, 하지 말라고 눈 깜빡깜빡거리는 거. 그리고 다음날 또 와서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이러면 상처를 계속 주는 거야. 습관은 진짜 단순히 습관이에요. 예, 그러니까 노력이 있고 인지가 있으면 또 그 습관이 이제 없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습관은 나보다 남이 더 빨리 아는 게 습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이 얘기해줬을 때 내가 그런다고? 좀 인정하기 싫고 쑥스럽거나 민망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누군가가 이렇게 용기 내서 이야기를 해줬다면 분명히 그 사람은 깊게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해줬을 거예요. 의지를 갖고 한번 습관을 고쳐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돼 있나? 우리가 원래 이런 위치였나?
아니에요?
위치가 좀 안 맞는데 저 카메라 봐봐. 돌았어?
네.
괜찮나? 갑니다. 습관. 하나, 둘, 셋.
여기까지.
<laughs> 이거 그만해.